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음 큐레이터 정인쌤.
진미쌤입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 타로를 가져왔어요.
아, 타로요?
네.
음, 음.
어, 선생님 왜 <laughs> 반응 이러세요?
어, 아니, 저도 최근에 한번 하러 가고 싶었거든요.
네. 음.
네, 그런데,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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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겠어?
음. 음.
막 이렇게 해서 갈까 말까. 저희 집 바로 앞에 타로 카페가 있어가지고.
아. 오. 네. 제가 오늘 타로 카드로 타로 상담도 조금 해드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왜 이런 타로나 사주 이런 걸 좋아하는지 그 심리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음, 음.
타로로 어떤 거 한번 보고 싶으세요?
음, 저요?
음.
되게 이제 재미있는 걸 보려고 하면 연애운?
음.
음, 음, 연애운?
아, 좋아요. 연애운. 그러면 오늘 타로로 정인쌤의 연애운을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오.
자, 근데 뽑으실 때 이제 왼손으로 뽑으시길 추천드리고, 이제 나의 연애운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마음으로 생각하시면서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세 장, 세 장 뽑을 건데요.
한 장? 세 장? 세 장이야?
네. 과거, 현재, 미래로 보고, 그 다음에 한 장 더 뽑아서 조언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음.
네, 마지막 조언 카드도 한 장. 네.
너무 거침없이.
<laughs> 네, 굉장히 거침없이 뽑으셨는데.
음. 어, 막 이거 되게 막 세상 심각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아, 막 이렇게.
맞아요.
음.
정인쌤의 과거, 현재, 미래 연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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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정인쌤이 뽑-, 첫 번째로 뽑으신 카드 하나 보여, 보여드릴게요.
음.
자, 이 카드예요. 쌤 어떤, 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뭐야, 막 피리 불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나를 따르라?
음.
<laughs> 뭐라고? <laughs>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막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요?
어. 아, 네. 음, 여기 그럼 정인쌤이 이제 피리 불고 이제 따르는 사람들인가요?
음, 모르겠 그런 것 같은데?
음. 어.
아, 막 이렇게 막 그런 거 아니야?
음.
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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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것 같은데?
음. 오. 이 카드는 심판 카드거든요?
심판?
네. 그래서 지금 이 천사가 나팔을 불고 있고, 지금 죽었던 사람들이 이제 부활하고 있는 건데, 이제, 이제 죄를 심판하는 거죠.
오, 어, 어, 어,
이 천사가 이 사람들이 그동안 죄를 짓고 살았는지 잘 살았는지.
어. 아, 어디로 이제 천당 지옥 그렇게?
음, 그렇죠. 그거를 심판하러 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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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 주도적이고 좀 리드하는 그런 역할일 수도 있어요.
음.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이 심판하는 게 이 천사가 어, 이 사람들 뭔가 심판하고 권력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더 리드하고 주도적이고 그런 걸 조금 보여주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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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조금 이제 성향들이 조금 저랑 더 반대되는, 그러니까 순하, <laughs> 순하고 약간 성격도 너그럽고 막 이런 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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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렇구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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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현재 정인쌤의 연애 상태인데 요거에 나왔어요. 요 카드.
음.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쌤?
뭐 헤쳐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음,
이 카드는 일단은 좀 할 일이 많다는 걸 좀 보여주는 거고 뭔가 이런 것들을 막 열심히 헤쳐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음, 음,
정인쌤 지금 연애에 좀 신경 쓸 시간이 많이 없으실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할 일이 많으셔가지고.
음, 그쵸.
음, 음.
어, 맞아요. 별로 그건 관심 대상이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어. 음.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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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좀 더 내가 해야 될 길이, 일이 많기 때문에 연애보단 좀 더 일에 좀 더 몰두하고 있는 그런 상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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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미래의 카드는 오, 이게 나왔어요.
음. 뭐예요? 미래는 뭐죠?
미래 연애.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아, 뭔가 이제 짝대기가 일로 온 것 같은데, 어, 와가지고, 이제 뭐, 말 타고, 어디 갔는데, 말의 눈초리가 아주 예사롭지 않는데요?
음. 어, 맞아요. 음. 어, 그러네요.
어, 그런가요?
네. 이거는 지금 되게 굉장히 승승장구하는 카드거든요.
어, 그래요?
어, 약간 뭔가 전쟁 같은 데 가서 이기고 승승장구하면서 돌아오는, 마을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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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이 카드와 같이 나왔잖아요.
음,
지금 되게 많이 헤쳐가는 것들을 잘 해내시고 뭔가 승승장구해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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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연애인데 <laughs> 자꾸 일을 어, 그러네요.
로맨틱하고 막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라 막 해치고 막 심판하고 무슨 뭐 전쟁에서 돌아오고.
맞아요. 그러네요. 음,
어, 그런데 어쩌면 제가 지금, 음, 이게 연애에 대한 초점보다는 일에 대한 초점이 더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더 드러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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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요.
막 러브러브하고 막, 막 되게 그런 부분이 이렇게 저한테는 지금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 좀 안정적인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에너지를 쏟는 쪽에 이게 반영된 걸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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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음, 그런가 봐요.
음.
그러면 좀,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쉬어라 뭐 이거 아니에요? 뭐 <laughs> 이거 <laughs> 이거 너무 궁금해.
한번 조언이 너무 궁금하죠. 조언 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막 최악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
어, 아, 조언 카드는 이게 나왔네요.
음.
네, 이거 뭐, 뭐인 것 같으세요, 쌤?
뭐예요, 그거는? 돈인가?
네, 돈인데, 아, 뭔가 지금은 쌤, 돈 버는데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아까 여기, 어, 현재 카드에서도 되게 할 일이 많으셨잖아요.
음.
이 일들을 잘 헤쳐나가시고, 요렇게 승승장구 하시기 위해서 지금은 연애보다는 좀 더 일에 집중해라.
음. 음, 음. 음. 음, 음.
약간 요거를 보여주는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아, 일에 집중해라. 음. 전 사랑에 허락되지 않는 건가요?
그래서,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선생님이 이렇게 굉장히 일에 바쁘시고 이런 거에 집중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선생님을 잘 외조해 주실 수 있는, 좀 챙겨주고 다정하게 뭔가 배려해 줄 수 있는 그런 분과 연애를 하시는 게 선생님의 어떤 성향이 잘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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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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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따로 또 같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따로도 잘 지내고 같이 있어도 잘 지내는.
음.
그러니까 늘 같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라 적절하게 본인의 일상을 살고 본인의 일을 하고, 그러니까 남는 시간에 만나는 게 아니라 그럼에도 또 그 시간을 갖고 그런 연애 패턴이 맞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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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좀 그런 선생님의 바쁨을 이해해 줄 수 있는, 그리고 좀 많이 못 만나더라도 그런 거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는 그런 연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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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연애운을 한번 간단히 봐봤고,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타로를 어, 요즘 굉장히 많이 본다고 하는데, 어, 타로를 많이 보는 그런 심리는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음, 음, 맞아요. 음, 음. 이게 역사를 보면 예전 타로도 되게 역사가 깊지 않아요?
음, 맞아요.
막 영화 같은 데 나오면 막 이렇게 인디안 같은 분들이 너는 뭐 한다 막 이러잖아요.
네. 음. 음, 맞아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불안 심리?
음, 음, 음.
뭐 알고 싶은 욕구? 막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이런 사주나 뭐 타로, 그다음에 점 이런 게 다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가장 큰 이유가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무래도 미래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다 보니까 미리 이런 타로나 사주 이런 점을 통해서 좀 내가 알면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그런 좀 불안감도 좀 줄어들고 통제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런 것을 찾는다고 합니다.
그치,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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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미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내담자들을 만나서 상담을 하고 있기도 하는데요.
음, 음.
근데 의외로 내담자들이 이렇게 상담센터나 이런 곳에 오는 게 되게 이제 큰 맘을 먹고 오시는데, 그쵸?
맞아요. 음,
근데 막 점집이나 이런 타로 카페나 이거는 접근성이 진입 장벽이 너무 낮으니까 충분히 좀 이해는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요즘 엠지 세대들이 코로나 때문에 학교 생활을 거의 못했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지.
음, 그래서 특히 뭐 대학 생활이나 사회 생활에 대한 불안감이 굉장히 커서 또 음, 타로나 사주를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예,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입학을 했는데 <laughs> 한 번도 학교를 가지 않고 줌으로만 교육을 하니까 그 여러 가지 좀 불안함 그리고 또 막 부당함 이런 것도 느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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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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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우리가 타로를 이렇게 보면 그래도 조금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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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뭐가 있을까요?
음, 일단 첫 번째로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심리학에서 쓰는 용어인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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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되게 어떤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면 실제로 그렇게 그런 믿음으로 행동하게 되니까 실제로 그 긍정적인 기대가 현실이 된다라는 효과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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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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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온 그 우주의 기운이 나한테로 <laughs> 이제 오는 거지. 나 이제 돈, 돈 카드 뽑았으니까 나 이제 돈 많이 번다.
아, 맞아요.
<laughs> 어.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뭔가 운세나 타로에서 좋은 어떤 긍정적인 운세가 나오면 그거를 좀 믿고 좀 자신감 있게 행동하고 하다 보면 실제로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기도 하니까 그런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음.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또 우리가 이게 타로를 하다 보면은 본인의 이야기를 하게 되잖아요.
음.
그러면 또 그 과정에서 마치 상담을 받는 것처럼 감정 해소를 일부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좀 진짜 어떤 둘 중에서 선택해야 될 때 좀 조언을 얻고 싶을 때 타로 카드를 혼자서 좀 보는 편인데, 네.
음. 음. 음.
어, 왜 그러냐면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때는 보통 고민하는 이유가 이걸 선택하든 저걸 선택하든 결과가 사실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서 그런 거래요. 그래서 결국은 어떤 걸 선택해도 되는 거라고 합니다.
맞아요.
또 어차피 둘 중에 어느 거나 선택해도 되는 상황이면 타로를 통해서 어, 뭔가 결정을 나 대신 내려주는 것도 사실 또 부담을 덜 수 있는 거니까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쪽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오늘 이제 진미쌤이 저의 연애운 봐주셨는데 그러한 사랑 연애의 초점보다는 이 일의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진미쌤이 이렇게 설명해 주신 부분들이 저는 조금 더 긍정적인 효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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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타로나 사주 뭐 이런 거 너무 맹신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음. 그죠, 맞아요.
너무 의존하는 건 위험하잖아요.
음, 음,
하지만 또, 어, 좀 가볍게 내가, 어, 맞아도 그만, 안 맞아도 그만 요 정도로 가볍게 보고 싶으시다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자, 오늘 마음 큐레이터에서는 이 타로 카드를 활용한 상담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었는데요.
음. 음.
아, 여러분들은 어떤 부분을 현재 고민하고 계신지 고민이 있으시다면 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저희는 또 다른 좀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